저희가 첫 번째 강의에서는 자막 만드는 법, 두 번째 강의에서는 자연스러운 트랜지션, 그리고 마지막 강의에서는 카메라 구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기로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다빈치 리졸브가 아닌 마인크래프트를 잠시 켰습니다. 자, 근데 화면이 지금 보시면은 뭔가 이상하죠? 이건 플래시백이라는 모드인데요. 저는 대부분의 작업을 이 플래시백라는 모드를 사용합니다. 우선 이 플래시백에서 가장 큰 장점은 요 옆에 Override FOV, Override 시간 요 두 개를 제가 마음대로 정할 수 있는데, 요 FOV는 뭐냐? 여러분 마크 설정에서 보면 시야 범위 정할 수 있잖아요. 이와 같은 개념이에요. 여기서 Override FOV에서 FOV를 설정해주면 제 시야 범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 이 Override 시간은 말 그대로 인게임의 시간을 변경할 수가 있어요. 자, 원본은 밤이었지만 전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밤 시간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일단 잘 안 보이기도 하고 칙칙하잖아요. 저는 아침 시간대에 두고 플래시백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요 FOV 값은 뭐 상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뭔가 특별한 연출을 하고 싶은 게 아닌 이상 저는 FOV를 항상 50 이하로 맞춥니다. 왜 50 이하로 맞추냐? FOV 값이 110이라고 쳐봅시다. 지금 캐릭터가 화면 정중앙에 있죠? 이때 이 화면을 쇼츠에서 본다면 굉장히 정신이 없어요. 저 뒤에 수많은 나무들과 저기 이런 잡동사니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캐릭터의 비율이 이상해요. 멀리서 근데 저희가 반대로 이렇게 줌을 탁 띄워주면은 일단은 비율이 이쁜 건 둘째치고 주변에 배경이 정신산만하지가 않고 딱 요만큼만 들어오니까 훨씬 더 영상미가 깔끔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FOV는 낮은 값을 유지해서 멀리서 이렇게 당겨서 촬영하는 걸 가까이에서 넓게 촬영하는 것보다 더 추천드립니다. 자, 이것보다 저는 이게 더 좋아요. 물론 이것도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저는 이걸 추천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는 shader pack을 반드시 적용을 시켜줘야 됩니다. 물론 뭐 안 시켜줘도 되지만 shader pack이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 큽니다, 영상에서. 자, 벌써부터 차이가 굉장히 심하게 나죠. 자, 여기만 봐도 이미 퀄리티가, 영상의 때깔이 굉장히 좋아졌죠. 그리고 shader의 가장 큰 장점은 지금 요 옆에 creeper를 보시면 알 수 있다시피 블러 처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요 피사체에 지금 초점이 맞춰진 거예요. 이 피사체 초점이 맞춰지면서 요 피사체 뒤에 있는 저 나무들과 앞에 있는 creeper가 블러 처리가 돼서 지금 내가 바라봐야 할 것을 이렇게 안내해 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촬영 구도, 이 카메라 앵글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 이거는 굉장히 그렇게 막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우선 촬영 구도는 크게 정중앙샷, 그리고 하늘에서 바닥을 내려보는 요런 샷, 그리고 뒤에서 이렇게 보여주는 샷, 혹은 뭐 옆에서도 이렇게 보여줄 수 있겠죠. 아니 대각선 옆에서 보여줄 수도 있겠고요. 자, 근데 뭐 어떤 샷을 찍든 가장 중요한 거는 한 샷에서 다음 샷으로 넘어갈 때 앵글이 막 너무 확 바뀌면은 어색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앵글을 정했다. 그럼 그 다음 앵글은 뭐 해봤자 한 요만큼 움직여야 돼요. 막 갑자기 막 요 뒤로 막 푸악 가서 막 해버리면은 좀 정신이 없을 수도 있어요, 영상이. 물론 이것도 이제 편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지만 우선 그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이렇게 FOV 값 한번 정하잖아요. 그럼 바꾸지 마세요. 만약에 내가 여기서는 33을 했다가 두 번째 샷에서 갑자기 막 한 70으로 막 이렇게 했다. 그러면 이거 나중에 영상에서 볼 때 어색합니다. 물론 이거를 반대로 내가 잘 다루는 경지에 다르면 오히려 이렇게 FOV 값을 바꿈으로써 엄청난 연출들을 할 수 있지만, 일단은 여러분들은 배우는 단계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FOV 값 한번 정해두면은 바꾸지 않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제가 이번 강의에서 드릴 엄청난 꿀팁은 바로 여기 밑에 요소 추가에 있는 키프레임입니다. 자, 여기 요소 추가를 눌러서 카메라와 FOV 요 두 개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건 어떻게 쓰는 거냐면 다빈치 리졸브하고 놀랍게도 개념이 아주 똑같습니다. 정확히는 키프레임의 개념이 똑같다고 봐야 되는데, 자, 여기다가 FOV와 카메라 구도를 지금 딱 정해놓고 요 플러스 버튼을 둘 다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보이시나요? 요 초록 색깔? 이게 아까 제가 찍은 키프레임이 저장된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재생 버튼 누르면 제가 이쪽으로 다시 돌아집니다. 한 2초까지 가서 이번에는 살짝만 뒤로 가볼게요. 이렇게 뒤로 가서 한 번 더 카메라 FOV를 둘 다 찍어보세요. 그 다음에 재생을 시켜봅니다. 그러면은 자, 이런 식으로 카메라가 점점 뒤로 움직여지죠. 자, 여기서는 spline 탭이 없습니다. 대신 미리 개발자분이 만들어둔 spline을 저희가 정할 수 있어요. 전부 다 다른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시도해 보시면서 아, 이건 이런 효과고 이건 저런 효과구나 이렇게 한 번만 알아두셔도 나중에 쓰실 때 딱 바로 감이 잡히실 거예요. 어떤 걸 써야 어울리는지. 그럼 이제 꿀팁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돌리줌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돌리줌이라고 그 오징어 게임에서도 나온 연출로 굉장히 유명하죠? 이 돌리줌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 건데 실제로 저도 영상에서 정말 자주 애용하고 있는 기술입니다. 영상마다 한 번씩은 돌리줌을 제가 사용하는 것 같아요. 자, 어떻게 사용하냐면 FOV 값이 높아야 됩니다. 높거나 아니면 낮은 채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높은 채로 시작을 해볼게요. 한 70 이상으로 원하는 숫자 둬주시고요. 이렇게 피사체를 카메라 정중앙에 들어오게 해줍니다. 그리고 요 키프레임 추가 버튼 두 개 다 눌러주세요. 그리고 적당히 한 요쯤에 돌리줌을 끝낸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S를 눌러서 그대로 뒤로 가줍니다. 그리고 뒤로 가서 이 피사체가 작아진 만큼 FOV 값을 다시 높여주세요. 그리고 피사체가 정중앙에 들어오게 카메라의 각도도 다시 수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카메라 FOV keyframe을 찍어줍니다. 그리고 한번 재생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자, 보이시나요? 굉장히 특이한 효과가 만들어졌습니다. 분명 피사체의 크기는 그대로인데 뒤에 있는 그 배경이 점점 줄어드는, 자, 이걸 돌리줌이라고 부릅니다. 이 돌리줌과 제가 두 번째 강의에서 설명드렸던 커스텀 트랜지션을 같이 사용하시면 정말 놀라운 결과물을 얻으실 거예요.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자, 이렇게 돌리줌도 알려드렸고요. 앞으로도 강의가 더 올라올지는 모르겠지만 좀 국내에서 구하기 힘든 그런 자료들을 제가 위주로 먼저 다뤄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서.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카메라 구도 잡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안녕.